안녕하세요. 잠언을 새기다 십사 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로 하루를 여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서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아멘. 제가 최근 재미있게 보는 티비 프로그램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유퀴즈 온 더 블럭이라는 건데요. 연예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프로그램이어서 유난히 더 공감이 가는 부분이 있어서 최근 애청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본 장면이 있는데요. 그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엠씨가 한 시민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시간으로 표현한다면 몇 시쯤일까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열한 시 오십구 분이요. 그러면서 조금 더 설명을 덧붙이는데요. 열한 시 오십구 분이 자정을 향하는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일 수도 있고 정오를 향하는 열한 시 오십구 분일 수도 있는데 자기는 잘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쉴 수 있는, 어, 시간에 다다른 것 같기도 하고 깜깜한 어둠에 들어간 것 같기도 하다고. 그러면서 자신은 지금 수십 년째 시간을 허투루 쓰고 있는 사람이라고 아주 유쾌하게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러자 엠씨들은 이 이야기를 포장하려고 엄청 애를 썼죠. 한편으로는 너무 재미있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굉장히 깊은 여운이 남아 있었습니다. 모른다는 것. 어쩌면 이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에도 이런 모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십 절과 십삼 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십삼 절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이 두 구절의 공통점은 바로 마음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사실 그 어느 누구도 자신 외에 자신의 고통과 즐거움을 알아줄 사람은 없죠. 심지어 가장 가까운 부부 사이에도 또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온전히 그 마음을 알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자신이 자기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다면 다행일 텐데 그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나도 잘 모르겠다, 도저히 모르겠다. 이런 생각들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오늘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길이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사 장 일 절과 팔 절 그리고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혜가 집을 세울 것이요, 지혜가 우리의 길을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나도 내 마음을 모를 때, 웃고 있지만 마음 한쪽에는 슬픔이 자리하고 있을 그때에 지혜가 우리에게 견고한 요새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혜를 가진 자는 복잡한 우리의 마음과 상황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혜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지혜가 우리가 만나는 복잡한 삶과 문제들을 분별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지혜를 가지고 분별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오늘 이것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언가를 결정해야 할 때 선택을 잘 하시는 편이신가요? 사실 저는 좀 갈팡질팡 선택을 못하는 편입니다. 이유를 생각해 봤는데요. 정말 몰라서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많은 경우는 제게 우선순위가 없었을 때 잘 선택하지 못했더라고요.
정답이 무엇인지 알고 있지만 그것을 선택하지 않는 건 나의 우선순위가 다른 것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지혜를 가지고 분별한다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나의 가장 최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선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담고 있는가? 나의 선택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 문제 앞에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우선순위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지혜가 우리의 집을 세울 것이요 우리의 길을 안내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혜를 선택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은 계속해서 음녀를 피할 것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이 음녀인지 지혜자인지 그것을 구분하는 것조차 쉽지 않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인데요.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이 구절은 단순히 악한 자의 망함과 정직한 자의 흥함을 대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악한 자의 집과 정직한 자의 장막을 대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그리고 지혜를 가지고 분별하며 열심히 살아가지만 어쩌면 지금 내 손에 남아있는 것은 튼튼한 집이 아니라 옮겨 다녀야만 하는 장막, 텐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장막의 끝에는 흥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흥한다고 표현된 원어의 의미는 식물이 점점 자라서 열매를 맺는 그 모습을 설명하는 단어입니다. 정직한 자의 삶이 하루아침에 성공하는 모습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은 반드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보기에 좋은 길은 사망의 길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길은 반드시 생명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시간으로 표현해 본다면 몇 시쯤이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어도 열한 시 오십구 분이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 참 지혜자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 내 마음을 분별하고 내 앞에 찾아온 상황들을 분별하며 다시 한 걸음을 내디디면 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모르겠고 보이지 않고 답답한 상황일지라도 우리에게는 길이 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 지혜가 있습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마음 가득히 담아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상황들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고민하고 또 고민하지만 잘 보이지 않아서 참 어렵습니다. 나조차도 나를 모르겠다고 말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요, 지혜가 집을 세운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참 지혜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두게 하시고 참 지혜로 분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지혜가 우리 집을 세우며 윤택하게 하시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